네네.
약간 긴장되나 보다. 입에 침이 마르나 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의 사위 심현섭입니다. 새로운 MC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8월 하면 생각나는 기념일이 8.15 해방.
잘한다.
독립운동하면 생각나는 울산의 위인이 계십니다. 제가 알기로는 박상진 의사님이 만석군 집안인데
뭐 독립운동하는데 다 갖다 주고 처음 만날 때 그 장면이 뭐 대단히 기억이 남고, 그 다음에 그 이제 마루에서 애들하고.
어때요, 선배님 저렇게 일하시는 모습 보니까?
오빠가 MC로 앉아 있는 건 처음 봐요. 그래서 되게 제가 떨리죠. <laughs> 왜
떨려, 옆에 있는 사람이 떨리지.
사랑이야, 이건 진짜.
되게 진지한 모습도 보이고 좀 새로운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멋있어요. <laughs>
빠져들었구만.
네. 저희.